누군가 구독자님이 우럭 근황이 궁금하다고 그래갖고 찍어봤어요. 지금 많이 키우던 거 다 한 마리 한 마리 죽고 저 한 마리 남았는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늙어서 그런가 먹이를 잘 안 먹더라고요. 엄청 커요, 저거. 엄청 커갖고 요즘에 먹는 걸 잘 안 먹더라고요. 저게 한 2년 정도 큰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엄청 커서 근데 좀 나이 먹어서 그런지 활동량이 좀 많이 줄었어요. 와봐. 아유, 안 잡히네. 아유, 한 손으로 올라니까 안 잡히네. 와봐. 어우, 사이즈 엄청 커. 완전 대왕 우럭. 이제 늙었나봐. 가만히 있더라고. 어쩌다 한 번씩 밥 먹고 잘 안 먹어. 우럭 근황입니다.